이것도 밭에서 딴 거 옆집 언니가 주셨는데 얘 넣어서 매콤한 맛도 좀 내고, 오늘 냉동실을 털었는데요. 표고버섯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녹여서 꼭지를 따서 준비를 할 건데요. 보통 꼭지를 따서 냉동을 하는데 얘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제가 그냥 얼렸더라고요. 이 애호박 만두에는 고기하고 두부를 제가 넣질 않아요. 그래서 이 마늘 있죠. 마늘도 좀 들어가는 게 맛이 좋더라고요. 요즘 햇마늘 사갖고 쪄서 이렇게 냉동실에 얼려놨다가 쓰거든요. 이거 정말 편리해요. 이 통은 그 마늘 저장 용기 뭐 이렇게 쳐서 제가 찾았던 것 같아요. 인터넷에 있더라고요. 이거 지금 제가 3년째 쓰고 있는데 정말 좋아요. 요거 하나씩 이렇게 딱딱 떼서 이렇게 놓으면 내년까지도 거뜬히 냉동실에서 버틸 수 있거든요. 우선 애호박은 채 써서 절여줄 거예요. 이 한 작은 티스푼 정도 굵은 소금을 해서 살짝만 절여줄 거예요. 나중에 간을 또 하기 때문에 소금을 지금 많이 넣게 되면 너무 짜져서요. 너무 작았나? 반 티스푼 더 넣을게요. 이 표고버섯은 약간 고기 식감도 나고 그래서 감칠맛도 나고 좋더라고요. 씹는 맛이 좋아서 그냥 크게 썰어줘요. 이 밑동 떼놓은 것도 표고버섯은 올리고당 한 스푼, 양조간장 한 스푼 하고요. 참기름 반 티스푼, 후추 약간 살짝 재놓을 거예요. 파는 좀 잘게 만두에 들어갈 거니까 이렇게 호박이 살짝 절여지면 이 면부에다가 얘를 넣고 짜줘요. 절여야지 나중에 물이 안 생겨서 만두를 했을 때 저분저분하게 물이 나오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재료들을 한번 볶아줄 건데요. 아보카도유를 살짝 두르고 우선 파부터 볶아줄게요.
파에서 기름이 어느 정도 나오면 고추도 같이 넣어서 볶아줄 거예요. 애호박을 넣고 살짝 숨이 죽으면 이때 간을 보시고 본인의 간에 맞춰서 맛소금을 좀 넣어주시는데요. 저는 한 반 티스푼 정도 넣을게요. 이 두 재료가 얼추 어우러지면 아까 내놨던 마늘 있죠? 5쪽 갈은 거를 넣어서 볶아줘요. 이때 갈은, 왜 시중에서 파는 후추 있죠? 그거를 솔솔솔솔. 얘는 팍 익히지 않아도 돼요. 어차피 구워 먹을 거거든요. 그래서 어우러질 정도만 이렇게 볶아줄 거예요. 그러면서 얘네들이 수분이 날아가니까 만두를 빚어놨을 때 만두피가 터지지 않더라고요. 그 물을 날리기 위해서 볶는 것도 있거든요. 이렇게 봐서 밑에 수분이 지금 많지 않죠? 이제 끄고 만두를 빚도록 할게요. 얘가 뜨거우니까 좀 식혀서 빚어야 될 것 같아요. 만두를 빚을 건데요. 이 만두를 놓을 그릇에 밀가루를 살살 뿌려 놓을게요. 얘 잘 안 붙으면 이렇게 물을 묻혀서 붙이시면 돼요. 아보카도유를 먼저 듬뿍 두른 다음에 이 호박만두는 저는 들기름을 좀 넣으니까 더 맛있어서 들기름을 살짝 넣어서 구울 거예요. 한 중불 정도에서 구워줄게요.
꼭 애호박 만두가 아니더라도 다른 버섯이나 뭐 이런 것들을 넣어서 만두를 만들어도 되는데요. 오늘 만두에 두부가 들어가지 않았잖아요. 뭐 두부하고 달걀 넣어서 보통 이렇게 만두에 뭉치는 역할도 하고 뭐 단백질 공급도 하고 이러는데 그것들을 과감히 빼도 이렇게 만두가 만들어져요. 그리고 터지지 않고요. 그 이유는 물기를 제대로 날렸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만두를 만들 때 속이 터지거나 할 때는 이 수분을 날려서 만두를 한번 만들어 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